점 타실래요? 미친 자식. 와, 이 방향 뭐지? 어머, 심장이 떨려. 심해가지고 저기 못한다고 했대. 안 된다고 했대. 뭐야 이거? 뭐야 이게? 뭐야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뭐야? 나 어딨어? 뭐야? 야! 이거 뭐야? 무슨, 아니 뭐야 이거? 아, 내가 일단 달리고 있긴 한 거 같은데? 어디야 여기? <laughs> 아 뭐야 이게? 나 어딨어 지금? 백미러 보고 봐야 돼? 어 hi? 아니 뭐야 이거? 김짱줍 쟤야? 쟤가 저기야? 핵이야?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? 그냥 기다려야 돼? 기다리면 알아서 완주해줘? 미니맵도 안 보이네? 이야, 별 신기한 핵이 다 있네. 이거 그냥 강종하자. <laughs> 야, 날이 갈수록 기술력이 발전하네요. 우리 핵들도. 이런 넥슨분들은 이걸 과연 어떻게 대처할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근데 나는 그것도 있어도 된다고 생각해. 뭐냐면은 직원 중 한 명이 이제 카트 방송 돌아다니게 하는 거야. 그러다가 이제 핵 같은 거 보이면은 그거 바로 실시간 정지 때리거나 뭐 그러면 되잖아. 스트리머들이나 유튜버들이 무슨 말 하는지도 보고 막 그렇게 해라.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. 근데 이제 거기서 잘못되면은 뭐냐면은 보면서 핵 같은 거 잡아라, 모니터링 해라라고 시켰는데 어느 순간 커피 타 먹고 과자 먹으면서 <laughs> 항제 새끼 말하는 거 봐. 이 새끼 새끼네 이러면서 막 그러고 방송 보고 있으면 어떡해. 아, 뭔 소리입니까. 나 이따 배고파. 배가 너무 고픈데. 라면 끓여 먹어도 되죠? 아니, 내가 라면을 끓여 먹고 싶은데 이제 항순이들, 이제 아니면은 이제 우리 이제 항빡이들이 형 왜 맨날 먹방할 때마다 라면 끓여 먹어, 진짜 걱정돼.
진짜 못생겼네.
넌 나가 씨. 어떤 새끼야, 너 나가라 개씨. 이 캠이 이상해서 그렇지 저 실제로 보면 잘생겼어요. 아, 지금 머리가 이래서 그렇지.
아, 미안, 진짜 못생겼네. 우.
그래 씨, 나 못생겼다 이 씨발 새끼야. 나 못생겼다 씨발놈아. 야, 나 못생겼다. 못해준 거 있어 씨발. 아, 못생겼다 씨발. 뭐 수술시켜주든가. 이거 안경이 이상해서 그래요. 이거 끼면 좀 괜찮아 보여요. 와, 개 존잘.
으아, 너도 노친구.
갑자기 귀여워졌는데? 괜찮지 않나요? 그래도 별로라고?
꾸몄는데 괜찮나요? 야, 나 이거 칭찬받았어요, 베레모. 어? 그 형도 입대했을 때 모자 봐요. 났었잖아. 어? 애들 그냥, 애들 베레모 막 이렇게 쓰고 막 어떤 애는 막 이렇게 쓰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. 어? 요새는 베레모 없이 모자 쓴대. 약간 애들 이런 거 쓰는 거 쓰고 다니는 거지 이제. 이렇게 하고 이제 안경 벗고 이렇게 살짝 내린 다음에 이 상태로 이러고 있으면 이제 엄준식이에요. 야, 이거 뭔지 알아? 이거 넥슨에서 준 거야. 어? 넥슨에서 준 코튼 구연 모자예요. 너네 이거 없지? 너네 이런 거 없지? 형 잘생겼다고 생각하면 바로 가져가세요.
미션 성공.
저 되게 괜찮습니다. 제 인스타의 사진이 제가 다 구라가 아닙니다. 1300원 감사합니다. 일단 저 배고파요. 밥 좀 먹어요. 저 진짜 배고파요. 아, 나 배고파 죽겠어.
돼지 같은 놈 얼마나 처먹는 게야.
내 앞에서 나 라면 먹고 있는데 내 앞에서 방귀 껴도 난 먹을 수 있어. 괜찮아. 난 상관없어. 어서오세요, 손님. 내가 쳐드릴게요. 선물 주세요. Oh shit, the fuck. Wow, 헐라라.
아, 2등은 가지. 밥 먹듯이 가는 게 2등이에요. 근데 아까 오토바이 소리 나지 않았나? 여기 있다. 오토바이 자, 들어가자. 자, 가보자. 저 다리 건너버려 그냥. 무지성으로 그냥 건너버리자. 아니다, 여기 가자. 싸워 씨발. 일로와 이씨. 아, 입냄새. 어우 씨. 양치 아직 안 했지. 양치는 밥 먹고 하는 거야. 밥 먹기 전에 누가 양치해? 양치는 밥 먹고 하는 거야. 알겠어? 무슨 냄새 나는데요? 예, 내 입에서 무슨 냄새 나는지 한번 맞춰봐. 무슨 냄새 나는데? 야, 뭔 냄새 나는데요? 맞춰봐. 다오 냄새, 담배 냄새, 똥 냄새, 우액, 썩은 김치 냄새, 시금치 냄새, 음식물 쓰레기, 닭볶음탕 냄새. 나 캠 안 켜. 사과 그렇게 하지 말고 진정성 있게 하란 말이야. 왜 이렇게 나한테만 그렇게 기준들이 엄격해?